창의고 모의고사 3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질문은 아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세계화 그리고 소셜 미디어가 세계를 통합해 줄 거라고, 그렇죠? 세계 통합을 이뤄낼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세계화는 그렇게 실제로 세계를 통합시키기도 했지만 오히려 나라들이 자기들 나라에 장벽을 쌓기도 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소셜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그런 일만 그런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오히려 목소리만 그런 사람들 목소리만 오히려 더 크게 만들어줬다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약간 분열을 일으키기도 했다 라는 지문이었죠. 그렇죠? 세계를 통합해 줄 거라고 예상했던 세계화와 소셜미디어가 이런 현상도 불러왔더라라는 지문이었었습니다. 다음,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The title of Thomas Friedman's book, The World is Flat 이라고 해서 그냥 이 문장의 주어는 the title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단수니까 당연히 복수, was 쓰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사실 여기는 괄호는 안 쳐져 있는데요. 여기 중간에 있는 요 that 있죠? 요 that은 동격 that입니다. 우리가 동격 that은요, 엄밀히 말하면 살짝 관계대명사하고도 살짝 다르고, 그렇죠? 문법적으로는 접속사 that에 더 가깝기는 해요. 이게 뒤에가 완전하기 때문에 그랬죠. 뭐 여기 동격 that 자리였다는 거 알아두세요. 동격은요, 요 뒤에 있는 말이 전부 그 믿음, 믿음은 믿음인데 어떤 믿음이냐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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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한다는 믿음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석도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렇죠? 그 믿음의 내용을 이렇게 풀어서 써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would bring이라고 해서 조동사 플러스 동사, 동사 원형, 여기 조동사니까 얘가 동사 원형 된 거고요. 그 자리를 끼어 들어갈 수 있는 애는 사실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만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보셔야 되죠. 그쵸? 부사는 문장 어디에도 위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원래는요. 네, 그리고 사실 뭐지? 해석도요. 필연적으로 우리에게 가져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필연적으로 우리에게 가져올 것이다. 함께 필연적으로 우리를 close together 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여기선 bring이 가져오다가 아니라 만들어주다라는 뜻으로 쓰였네요. 필연적으로 우리를 더 가깝게 만들어줄 것이라는 믿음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우리를 만들어준다는 이라고 해서 지금 bring을 꾸며주기 때문에 역시 그냥 부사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가볼게요. It has done that 이렇게 되는데 일단 what하고 that 고르라니까 이게 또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that, 관계대명사, what, 접속사 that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냥 그것, 그러니까 그렇게 저렇게 이런 뜻으로 쓰였기 때문에요. 이 that은 그 관계대명사 그거는 아무 상관이 없죠. 그쵸? 우리가 제일 잘 아는 그 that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여기가요. 그 다음에 이제 but이 이제 접속사가 나오고요. it이 주어, has also inspired가 동사, 얘가 목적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 뒤에 있는 말이 뭔지는 이제 조금 감이 와야 돼요. 5형식 목적 보어겠죠. 그쵸? 목적 보어는요. 이 동사가 사역동사나 지각동사가 아니라면, 그쵸? 둘 다 지금 inspire를 참고로 사역이랑 지각 둘 다 아니죠. 이 자리는 동사를 쓸 때는 to부정사가 원칙입니다. 그렇죠? 명사하고 형용사만 들어갈 수 있는 자리인데 동사는 to부정사로 바꿔서 넣죠. 사역동사, 지각동사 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inspire는 사역 지각이 아니니까 to부정사 자리입니다. 얘는요, 그냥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face에 수동태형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by 대신에 with를 쓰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involve랑 거의 비슷해요. 둘이 뜻이 똑같아요. 둘이 뜻이 똑같기 때문에 얘네들은 사실은 해석으로 찾을 수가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facing을 쓸래, faced를 쓸래 라고 물어본 건 사실 능동으로 쓸래, 수동으로 쓸래 라고 물어본 건데 둘이 뜻이 차이가 없는데 어떻게 고르나요? 라고 하면 뒤에를 보고 고르는 거죠. 그렇죠? 이 수동태로 쓸 때는 요 with를 꼭 데리고 다닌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뒤에 with가 있으니까 아, faced with 아, 수동태형으로 썼겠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인지된 위협이겠죠. 당연한 거예요. perceive라는 동사는 인지하다라는 뜻이죠. 인지라는 걸 하는 거는 사람, 뭐 넓게 봐서는 동물도 조금은 가능하겠지만 어쨌든 거의 대부분이 사람일 겁니다. 사람이 인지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이 인지를 하는 대상이 있는 겁니다. perceive라는 동사의 주어는 사람일 수밖에 없고요. 목적어가, 그러니까 대상은 인지를 당하는 대상이 목적어일 수밖에 없어요. threat라는 위협이라는 말은 이거 위협이란 말인데 위협이 뭔가를 인지할 수는 없어요. 사람한테 위협이 인지가 될 수는 있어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는 수동이 되신다고 보셔야 됩니다. 여기는 그냥 tightly 넘어가겠습니다. cling이라는 들러붙는다라는 말을 꾸며주는 부사였죠. 다음 이 문장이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소셜미디어가 우리를 통합시킬 것이라고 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 지금 중간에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어요. 그렇죠? 설립자는 믿었다. 그냥 우리가 지금 동사가 필요해요. 사실은요. 그쵸? 여기까지가 주어, 그 다음에 동사가 없구나 라고 하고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지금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기 때문에 이 that 앞쪽으로 주어 동사가 하나씩 있어야 되는데 요 believe를 빼고는 지금 이 앞쪽으로 주어 동사가 될 만한 애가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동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도 이제 주어 동사가 당연히 나오는데 would unite 아니면 would be united 이렇게 쓰라고 하는 거네요. 능동으로 쓸래 수동으로 쓸래 물어보죠. 당연히 능동이겠죠. 뒤에 목적어도 살아있고요. Be united는 통합되어지다라는 뜻이겠죠.
Unite는 통합시키다 이런 뜻이고요. 우리를 통합시킬 것이라고 믿었다라고 해서 능동의 뜻 그대로 쓰네요. 목적어도 살아있고. 다음. In some respect it has, but it has simultaneously given. 얘는 요 동사가 has given, give의 현재 완료형입니다. 어쨌든 동시에 줘왔다라고 해서, 동시에 주어오고 있다라고 해서 지금 동시에라는 말이 그 주다라는 말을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부사를 쓰셔야 되는 겁니다. 넘어갈게요. Some of whom spend their time spreading 이렇게 되는데 일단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어렵죠. 일단 요거부터 보겠습니다. 얘네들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some하고 some of를 구별하는 거예요. 몇몇 사과들이라는 말을 이렇게 쓰고요. 내가 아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사과를 지금 몇 개 갖고 있는데 그 사과들 중 몇몇 개는 조금 썩은 것 같아요. 그가 가진 사과들 몇몇 개, 그의 사과들 몇몇 개라고 할 때는 사실 영어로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렇죠? 그의 사과들 몇몇 개는 is rotten 이라고 하든가, 그렇죠? Some apples, 몇몇 사과들은 are green, 몇몇 사과들은 초록색이다. 이렇게 되는 게 얘네들의 차이는 뭘까요? 왜 얘는 앞에다가 some을 쓴 거고 왜 얘는 앞에다가 some of를 쓴 건가 라고 하면은 사실 뒤에 오는 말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는요, 뒤에 있는 말이 특정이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과들 중에 몇몇 개는 초록색이더라. Some apples are green 이라고 할 때는 그러니까 뒤에 있는 애플이 특정되지 않았을 때는 그냥 some만 써주시면 돼요. 근데 봐보면 some of his apples입니다. 그의 사과들 중 몇몇 개는 좀 썩은 것 같더라. Is rotten, are rotten 이라고 할 때는 뒤에 있는 말이 지금 특정이 됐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과를 뜻하는 게 아니라 그가 가지는 사과를 뜻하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뒤에 있는 말이 특정이 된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말이 좀 특정이 되는 사물이다. 특정이 되는 명사다라고 할 때는 some이 아니라 some of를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얘는 뒤에 있는 말이 new cyber tribes를 대신 쓰는 말인 them 하고 이제 여기는 whom 자리니까. 그렇죠? 그들 중 몇몇, 그 사이버 부족들 중 몇몇이라는 말이기 때문에 지금 뒤에가 특정이 됐죠. 특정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some of를 쓰셔야 돼요. 다음에 이게 사실은 그 some하고 some of는 문제가 아닙니다. 얘가 제일 문제죠. 이게 아마 가장 트렌드한 문제라고 봅니다. 그쵸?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우리가 많은 문법을 배우는 거라고 생각해도 진짜 과언이 아니죠. 이제 다 지울게요.
일단은 얘네들은 둘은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지 그거부터가 일단 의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Some of them이랑 some of whom이 도대체 뭔 차이일까? 일단 them은요. 그냥 우리가 아는 그 them입니다. 그들이란 뜻으로 얘는 대명사예요. 대명사. 벌써부터 이제 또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는데 대명사라는 말이 그렇게 어려운 말 아니죠. 그냥 대신 쓰는 명사라는 뜻이고요. 결국에 얘는 그냥 명사예요. 그렇죠? 명사입니다. 다음 whom 봐볼까요? 얘가 문제인데 얘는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얘는 관계대명사가 맞아요. 그렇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인데 사실 여기서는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이진 않았지만 뭐 어쨌든요. 그렇죠? 관계대명사. 그리고 근데 관계대명사도 관계대명사니까 얘도 명사인가요? 라고 하면은 근데 관계대명사는 대명사는 어쨌든 우리가 명사라고 보거든요. 근데 얘는 관계대명사라고 보시면은 사실은 안 돼요. 그렇죠? 얘는 관계대명사는 명사라고 볼 수가 없고 얘는 사실은 대명사는 명사다. 관계대명사는 뭐다라고 할 때 관계대명사는 접속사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자리에 명사를 쓸 거니 접속사를 쓸 거니를 고르라는 겁니다. 얘는 접속사 플러스 명사예요. 그렇죠? 이제 앞에서부터 쭉 봐볼게요. 여기 접속사가 아까 but이 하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앞에 주어 동사 it has가 하나 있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 it has given. 그렇죠? 주어 동사 또 있었어요. 그리고 또 계속 쭉쭉쭉쭉 읽다 보니까 여기 동사가 한 개 더 있는 겁니다. spend가 한 개 더 있어요, 사실. 그러면은 지금 이 문장이 총 접속사가 한 개에, 그렇죠? 접속사가 한 개에 동사가 총 세 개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이런 일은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접속사 우리가 어디서 접속사 하나를 더 찾아내지 않는다면은 이렇게 쓰면은 문장이 틀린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동사를 우리가 세 개를 합법적으로 쓸라 그러면은 사실은 우리가 요 빈칸 안에서 이 노란색으로 된 빈칸 안에서 접속사 한 개가 더 필요한 겁니다. 접속사가 두 개가 되면 동사를 우리가 세 개를 쓸 수가 있죠. 그렇죠? 당연하죠. 접속사가 두 개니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세트가 세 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명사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접속사가 필요하구나. 그러면 관계대명사 whom을 쓰면은 아, 다 만사 형통이네, 다 해결되네 라고 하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접속사도 생기고 주어가 될 만한 애도 생기는 거니까요. 그쵸? 그래서 그렇습니다. Some of whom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이 문장 접속사 한 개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왜 whom을 골랐다라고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Some of whom spend their time. 근데 이건 너무 어려워요. 이 문법은 사실 너무 어렵기 때문에 글쎄요. 나올까요, 과연? 그렇게 생각하는데 뒤에 있는 거 있죠. 뒤에 있는 거는 잘 알아두셔야 되죠. 그때 본문에서도 본 것 같아요. Spend 시간 ing 라는 거는 이거는 spend는 용례가 이렇게 되죠. 요 일을 하는데 이만큼의 시간을 쓰다라고 해가지고 영작할 때도 정말 많이 쓰는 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잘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spend 시간, 그 다음은 ing 자리죠. 다음 가볼게요. There seem to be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seem plus to 부정사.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As much conflict between them. 여기는 그냥 이거는 사실은 되게 어려운데 문자 해석도 되게 까다롭고 그런데 문법적으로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거 그냥 as as 용법이죠. 뭐뭐만큼 뭐뭐한 원급 비교요. 그쵸? Than을 쓸 거였으면 앞에 뭔가 비교급 형용사가 있었어야 돼요. 그쵸? 근데 지금 이 앞에 비교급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당연히 뭐 원급 쓰시면 되고요. 앞에 as도 이미 있고요. 다음요. 얘가 의문문이기 때문에 사실은 얘네들을 바꿔서 쓰셔야 될 거야. 바꿔놓고 보면은 이 자리는 사실 가주어 자리죠. 우리가 가주어로 that은 세우지 않습니다. 가주어는 항상 it만 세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 부족들에게 공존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말로 얘가 지금 의미상의 주어거든요. 의미상의 주어는요, 사실은 for이 기본이에요. For 플러스 목적격이 기본인데 of는 그러면은 아예 말도 안 되는 걸 갖다 써놨냐 이런 건 아니고요. Of는 여기서만 안 되는 건데 그러니까 of는 예외적으로 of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아마 배웠던 거 기억날 겁니다. 중학교 때요. 형용사 앞에 나온 형용사 있죠. 사람의 성품을 나타내는 형용사일 때 의미상의 주어를 of 플러스 목적격으로 썼었죠. 지금은 possible이 사람의 성품을 나타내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성품을 나타내는 말은 무례한, 똑똑한 뭐 이런 말 있죠. 아니면은 굉장히 친절한 이런 말, 그쵸? 그런 말이 아니라면, 성품을 나타내는 말이 아니라면 그냥 기본적으로 원래 쓰는 for 플러스 목적격을 기본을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Which 쓸래, where 쓸래는 관계 대명사 쓸래, 관계 부사 쓸래이고요. 얘네 둘을 구별하는 유일한 방법은 사실은 뭐 앞에 world니까 당연히 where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얘네 둘을 구별하는 방법은 뒤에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인지죠. 뒤에는 사실은 완전합니다. 왜 그러냐면 remain이 자동사이기 때문에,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주 아주 유명한 일형식 동사죠. 그러니까 그냥 얘는 얘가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만 있어도 완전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 주어 the concept of us and them이란 주어 있고 동사 있으니까 됐죠. 얘는요. 주어가 이제 where 뒤에가 완전하기 때문에 where 뒤에 주어가 얘고 이제 얘가 동사인데 그러면 remain 쓸래 remain 쓸래는 주어에다가 수를 딱 갖다 맞추면 되겠죠. The concept of us and them의 주어는 사실은 우리 또는 그들이, 우리와 그들이라는 개념이라고 해가지고 개념이 최종 주어입니다. 개념이라는 말은 단수이기 때문에 여기 당연히 remains 쓰셔야 됩니다.